이게 나인봇맥스 타이어인데요. 이분이 이 주입구가 싹 다 빠져버렸더라고요. 여기 보시면 이 주입구가 목이 싹 빠졌어요. 그래서 요거만 갈아 끼워 드리면 되는 줄 알고 갈아 끼워 드렸는데, 보니까 이게 애당초 바람이 빠졌던 이유가 이게 이쪽 휠 쪽하고 타이어가 접촉이 안 되네요. 지금 바람은 막 완전 max로 넣었거든요. 전혀 단단하도록 넣었는데 지금 계속 여기서 야금야금 새네요. 이렇게 새게 되면은 결국은 바람이 빠지니까, 이게 이렇게 뽑혔던 이유가 뭐냐면은 바람이 빠지니까 이 타이어가 헐거워질 거 아니에요. 그때 가속을 하게 되면 이 타이어가 확확 도니까 그때 얘가 이제 약간씩 안에가 쓸리면서 얘가 아마 빨려 들어갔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얘는 기껏 열심히 갈아놨더니 이렇게 안에가 쏙 빠졌길래 새 걸로 싹 갈아놨더니 다 작업했는데 여기서 결국 새네요. 괜한 짓 한 것 같습니다. 이건 타이어를 교체할 수밖에 없겠네요. 휠에 문제가 있을까요? 확실하면 잘 모르겠네요. 이거는 좀 아쉽습니다.